나한테 귀인이 생길 수 있고 또한 좋은 소식 가져온다고 보시면 돼요. 나한테 행운을 가져다 준다라고 보면서 꿈에 보인다는 거는 내가 너를 도와주려고 하는데 내가 지금 힘이 없어서 못 도와준다는 얘기를 암시를 해주는 거예요. 그거는 이 꿈이 뭐지? 라고 했을 때 동물 꿈이 보인다면은 이렇게 한번들 찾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요번에 시간에는 꿈에 왜 뭐 이게 나왔어요? 동물이 나오는 것도 간혹 물어보잖아요. 그래서 동물들에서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몇 가지만 가르쳐 드릴게요. 첫째적으로 소예요. 우리가 선생님 꿈에 소가 나왔어요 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가 무속적으로 볼 때는 조상이라고 보거든요. 소를요. 조상이라고 보는데 건강한 모습으로 어디 논에서 이렇게 일을 한다든가 건강한 모습을 힘차게 움직이는 것을 보면은 굉장히 편안해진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밭에서 내가 소가 열심히 밭을 가는 이런 꿈들을 꾸잖아요. 그러면은 재물이 들어온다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소는 조상이기 때문에 조상에서 나한테 재물이 들어오는 문을 열어주려고 그런 꿈을 꾼다라고 보시면 돼요. 소가 이렇게 나와서 꿈을 꾸면. 그런데 반면 소가 꿈에 나왔어요. 근데 소가 굉장히 기운 없이 이렇게 누워있는 꿈을 꿀 수도 있어요. 움직이지 않고. 그건 뭐냐면은 조상에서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손을 위해서 움직여줘야지만이 조상에서 도와줘야지만이 문도 열리고 재물도 들어오고 내가 어디 회사를 나가면 시험도 합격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조상에서 움직일 수가 없다. 힘이 없다. 조상에서 움직여줘. 그래서 이렇게 꿈을 꿨어요. 그러면 이제 무속적인 저희 같은 경우는 뭐냐면 조상님 대우를 조금이라도 상을 차려서 해드려라. 꿈에 보인다는 거는 내가 너를 도와주려고 하는데 내가 지금 힘이 없어서 못 도와준다는 얘기를 암시를 해주는 거예요. 그거는. 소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고양이는 가끔 이렇게 꿈에 나오면 이러더라고요. 왜 고양이가 보니까 우리가 고양이가 보이면은 사라고 생각해요. 굉장히 안 좋다고 생각해요. 요사스럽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옛날부터 그랬어요. 우리 저기 여러 나이 드신 선생님들 고양이가 꿈에 봐요. 그러면 아, 요사스럽다 그렇게 얘기해요. 근데 요사스러운 게 아니에요. 고양이가 꿈에 나오면은 내가 지금 해결 못했던 결정을 못하고 있을 때 고양이 꿈을 꾸면 그게 성관이 되게 밝아져요. 굉장히 좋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고양이로 인해서 내가 그거를 성관이 밝아지면서 나한테 행운을 가져다 준다라고 보면서 옛날에는 고양이 꿈 보면 아유 그건 안 좋다 막 그랬는데 그렇지 않아요. 거기에다가 고양이하고 막 재밌게 노는 거 있잖아요. 노는 꿈을 꾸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좋은 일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용입니다. 용은 우리가 상상의 동물이잖아요. 말 그대로 용은 힘과 권력이에요. 그 용 위에 다른 동물이 있을 수가 없어요. 용은 최고의 권력을 갖고 있는 그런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용의 꿈을 꾸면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자리에서 가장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다는 그 권력이 있다는 걸, 그런 걸 상징을 해주는 거예요. 내가 시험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용을 봤어요. 그러면은 그 직종에서 나중에는 가장 높은 자리를 앉을 것이다라는 그 꿈으로 예시를 해준다고 보시면 돼요. 또한 내가 사업을 하는 사람의 용 꿈을 꾸죠. 그러면은 내가 과감한 어떤 투자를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왔을 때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용은 작은 것에 작은 뭐 뱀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용이 나왔다면 권력과 내가 큰 힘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것을 예시해주는 그런 예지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늘에서 용이 가장 높죠. 그죠? 근데 호랑이는 땅에서 가장 큰 것이 호랑이에요. 호랑이는 뭐가 있어요? 호랑이의 용기와 힘을 상징을 해요. 그러니까는 이런 호랑이가 나와서 나한테 좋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뭐가 있냐면 체육인들 있죠. 체육인들은 호랑이 꿈을 꾸면 뭐가 좋으냐면은 승부욕이 굉장히 강해져요. 내가 지금 시합을 앞뒀어요. 시합을 앞두고 내가 호랑이 꿈을 꿨어요. 내가 이기는 꿈이에요. 그래서 호랑이 꿈은 내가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큰 힘을 갖다 준다고, 그리고 또한 경쟁에서 내가 승리할 수 있다라는 예지를 해주는 겁니다. 개중에는 시험을 앞두고 호랑이 꿈을 꾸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합격을 할 수 있는 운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뭐 용이나 뭐 호랑이 이런 거는 태몽으로들만 다 생각하잖아요. 근데 태몽이 아니고 요런 내 일상에 내가 생활에서 좋을 수 있는 그런 일들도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잉어꿈 꾸면 다 태몽이라고 그래. 아유, 누구 손자 보겠네, 손녀 보겠네, 임신하겠네 이래요. 근데 잉어가요, 의외로 또 그렇진 않습니다. 잉어 꿈을 꾸면은 늘 내가 소원 성취를 이룬다고 보면 돼요. 잉어 꿈은요. 그래서 내가 시험이나 뭐 이런 것들을 앞뒀는데 막 고민하는데 잉어 꿈을 딱 꿨다면 그러면은 그거는 태몽이 아니고요. 내가 출세할 수 있고 내가 그곳에서 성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에 돼지. <laughs> 꿈에 또 돼지 나오면 다들 좋아해. 돼지꿈 꾸면은요. 돼지는 뭐가 있냐면은 우리가 돼지꿈 꾸면 진짜 말 그대로 재물꿈이고 풍요롭다는 거 생각하면 돼요. 돼지꿈 꾸면 돈 생긴다는데 근데 돈은 안 생겨도 일 자체가 편안하게 순조롭게 풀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사업이나 또한 내가 재정의 변해, 재정 문제 있잖아요. 돈 문제 이런 게 사업은 참 사실 돈 문제가 제일 많죠. 근데 그런 면에서 수수하게 풀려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돼지꿈 꾸면은 어떤 모습이든 거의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집안이 풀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저는 전에 그 살던, 그러니까 몇 년 전에 살던 집에서 저는 제가 안 꿨어요. 근데 우리 같이 일하는 선생님이 야, 너 잘 되겠다 그러니까 이사 간 지 얼마 안 돼서 왜요? 그랬더니 큰 돼지 한 마리가 우리가 이제 앞에 마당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게 거실이 들어오는 문이 있었는데 그 마당에서 큰 돼지가 놀다가 니네 집 거실로 쑥 푹 들어가더라 그러더라고요. 뛰어 들어가더래요. 그랬다고 너네 저기 돈 벌겠다. 근데 사실 기분은 되게 좋았어요. 어쨌든 뭐 돈을 지금은 당장 안 벌었으니까. 근데 사실 그 꿈을 꾸셔서 그런지 저 그 터가 그런지 하여튼 거기서 손님 무지하게 많았습니다. 진짜 쉴 새 없이 많았고요. 그때 자리를 잡았던 것 같습니다. 그 집터에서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항상 제가 이렇게 이사 나왔지만 그 집이 항상 생각나는 것도 있거든요. 지금도요. 그래서 돼지 꿈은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가끔 야 그거 개꿈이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말 그대로 그거 개꿈이 아니라 개꿈. 무슨 얘기예요? 개가 나오는 꿈이에요. 근데 개가 나오면은 우리 무속에서는 개도 사실은 조상으로 보거든요. 누렁이를 보면은 우리가 이제 무속적인 거에서는 조상으로 보고 흰 개를 보면은 닦은 조상이라고 봐요. 윗대에 공을 기도를 많이 하셔서 많이 닦으신 조상이다 이라고 이렇게 봐요. 간혹 까만 개를 볼 때 있어 꿈이에요. 그러면은 관재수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보편적 까만 개는 아니고 일반적인 이제 누렁이나 이제 하얀 개나 이제 발발이나 이렇게 이런 것들을 이렇게 지금 내가 누구하고 동업을 해야 되는데 어떡할까 또 이런 생각들 하고 계신 분들은 개꿈을 꾸면요 동업하는 것도 맞아요. 개는 충성, 우정, 신의를 얘기하는 그런 동물이라고 봐요. 개꿈을 꿨는데 직원을 내가 뽑았어요. 그러면 그 직원은 나한테 굉장히 충성을 하는 이런 직원이 들어올 수 있는 이런 꿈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또한 내가 동업을 하게 돼도 신의를 갖고 우정을 갖고 변치 않는 그런 동업자가 될 수도 있는 이런 사람이 들어올 수 있는 선몽이라고 보시면 돼요. 개가 나왔는데 막 웃으면서 뛰어놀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나한테 귀인이 생길 수 있고 또한 좋은 소식을 가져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개꿈 어떻게 해요? 그냥 개꿈 아니죠? <laughs> 개꿈 되게 중요합니다. 개꿈 진짜 저도 개꿈 간혹 옛날에 한 번씩 꿨는데 참 중요했어요. 굉장히 좋은 선몽으로 가져왔었거든요.
근데 왜 새는 없을까요? 그런데 새 꿈은 거의 신적인 꿈입니다. 신의 꿈이라고 보시면 돼요. 신제자들이 꾸는 꿈이라고 보시면 돼요. 안 그러면 내 가물이라서 집안에 이렇게 꿈을 꾸는 수도 막. 저는 제가 이게 신제자 받기 전에 공작 큰 봉황이죠. 그런 꿈을 아주 선명하게 꿨었어요. 근데 이게 뭐지? 내가 결혼도 안 했는데 무슨 이게 태몽도 아니고 뭐지 그랬는데 나중에 생각하니까 그게 신제자 될 꿈이었더라고요. 꿈은 참 재밌어요. 들어봐도 재밌고 우리가 그런 꿈이 있다는 것만 생각해도 참 재밌어요. 여러분들 한 번씩 꿈 안 꾸는 사람 거의 없잖아요. 잘 안 꾸는 사람도 많지만 그래도 꿈을 꿀 때 아, 이 꿈이 뭐지? 라고 했을 때 동물 꿈이 보인다면은 이렇게 한 번들 찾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하고 동물 꿈에 대해서 얘기 나눠봤습니다. 어떻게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석암이었습니다.